완주군 화산면 한적한 동네에 뒤에 국유지 100평 이상 사용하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은 196평에 지목은 대, 바로 건축 가능한 오늘의 토지는 매매가 5,500만 원입니다. 지목이 대로서 농지 전용 부담금의 부담이 덜하며 모양도 모두 다 좋아하실 네모진 예쁜 모양입니다. 개인적으로는 체류형 쉼터나 모듈러 주택이 적합해 보입니다. 화산중학교와는 차로 8분 거리로 멀지 않아서 좋고 마을에서도 가운데 위치해 있지 않아서 더 선호하시리라 생각됩니다. 이외에도 많은 매물을 보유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 부자부동산이었습니다.